지금 밖에 불 났거든요. 네, 지금 대피 상황입니다. 자, 여기 우리 우리 빌라거든요. 여기요. 저희 빌라에 안 왔는데 지금 지금 어 무서워요. 자, 자 빨리 갑시다. Let's go. 네, 지금 대피 상황. 어리석은 녀석. 자, 어리석은 녀석. 이거는 개블루님이 하는 거고, Let's go. 이거는 니마블님이 하는 거입니다. 자, 지금 진짜 저 진짜 무섭거든요. 지금 가슴이
바운스 바운스.
바운스 바운스. 네, 지금 자, 지금 제 신발 제 신발을 신고 뛰어보자 팔자. 왜 무서워라. 씨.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갑시다. 무서워요, 저. 저요, 저. 뭐야, 지금 어, 불 꺼지는 것 같은데? 어? 뭐지? 안녕하세요.
어, 뒤에야, 뒤에.
어, 어, 지금. 어, 무서워. 지금 무서웁니다. 뿅.